일보다 큰 범위에서 정의된 유리함수 그래프 위의 점에서 X축, Y축에 내린 수선의 발로 만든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요. 그래프 개형 파악하기 위해 분모 영 되는 이를 분자에 대입하면 팔, x 계수비 이, 일보다 큰 범위, 점근선 오른쪽만 그리네요. 플러스 그래프 위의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, Y축에 내린 수선의 발, 원 점 오, 직사각형의 넓이를 식으로 표현하기 위해 그래프 위의 점 P의 X좌표를 A라고 둘게요. Y좌표는 식에 대입한 것, 넓이는 가로가 A, 세로가 Y좌표 그 자체죠. Y좌표도 양수니까. 우선 전개해 볼게요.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팔 에이 플러스 이 에이. 여기서 이 부분을 또 다시 표준형으로 바꿔서 분자를 상수로 만들어줘야 돼요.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분모 영 되는 이를 대입하면 팔, 일분의 팔 이렇게 바꿨죠. 두 양수의 합의 최소값 산술기하 평균 쓰려면 곱이 일정하도록 해줘야 되죠. 분모 에이 마이너스 일이랑 약분될 수 있도록 이 있으니 이 묶어낸 에이 마이너스 일을 만들어내요. 자, 이제 같아지도록 상수 맞춰주는데요. 이게 이 에이는 맞지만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플러스 팔 돼야 되죠. 는이 되려면 더하기 십이 필요해요. 이제 이 부분을 산술기하 평균 관계에 이용해주면 팔이 십육 더하기 십 따라오고 팔 더하기 십, 열여덟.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은